May the blessings of heaven be upon you, O great Nebuchadnezzar, father of mighty and ancient Babylon.
세상을 버린다. <laughs> 세상을 버린다. 아니, 초반, 초반, 초반에 간디가 옆에 있는 건 너무하잖아.
Young.
응? 아니, 상식적으로 간디가 옆에 있는 건 너무하잖아. <laughs> 간디가 옆에, 야, 이 뭐냐, 이, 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뭐야 이거? 초콜릿 뭐야 이건? 야, 난, 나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나의 땅은 어디인가? 여기가 나의 땅인가 보다. 아, 브루스님 안녕하세요. 아니, 그렇잖아요. 이게 어? 아, 이 딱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바빌론 연비. 아, 철병 철병 가고 올드 페이스북. 야, 이거 위치 좋다. 아유, 무슨 소, 나 무슨 소리세요? 지금 저 바빌론 처음 하는데. <laughs> 과학 승리가 무엇일까 한번 보려고 어, 이렇게 또 제가 바빌론을 꺼내 들었습니다. 아, 또 제가 또 무슨 소리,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맞아요. 원래 그런 거예요. 세상이 도루마무라는 거. 자, 아까 <coughs> 아까 아유, 아, 얘 위로 가야겠네. 일단 요것도 깨보십시다. 생산 연비, 연비 가고요. 위 스타팅은 좋아요. 주위에 자원 넘쳐나네. 얘네 일단 밑으로. 아, 여기 밑에도 있고 좋아요. 얘는 이거 털어야 돼. 모두 꿈이었다? 한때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어우, 뭐야 이거. 전사. 뭔데 저기 저러냐? 다시 또 앞에 D형 있으면 나 울 거야. <laughs> 바, 바로 앞에 또 D형 있으면 진짜 울 거야 나. 없어야 돼. 안 됩니다. 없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철병 두 개. 안 됩니다. 있으면 안, 아니 괜찮아. 없어 없어. 다행. 아예 바빌론 궁병이구나. 퀘벡. 아예 아니라고요. 없잖아요. 봐요. 어, 여기, 여기, 나, 나 지금 스타팅 좋아. 즈원통 갑니다. 아까는 자유 가는데 이번엔 즈원통 갑니다. <laughs> 자, 돌아다녀봐, 돌아다녀봐. 자, 정찰병 위쪽으로 뚫고요. 얘는 혹시 모르니까 이쪽 없고요. 산맥이에요 지금. 산맥이면 이쪽 밑만 막으면 돼요. D형 없어요. 무슨, 에? 아니, 자꾸 D형, 자꾸 집 나간 D형 찾아 이분들. 안 돼요.
자꾸 집 나간 D형을 찾으시는데 D형 없어요. 그러지 마십시오. 아, 왜, 왜 무서운 소리를 <laughs> 자꾸 하십니까? 초반 스타팅이 얼마나 중요한데. 원래 문,
भारतीय जनता की ओर से मैं आपकी ओर दोस्ती का हाथ बढ़ाता हूँ।
너, 너, 왜? 너, <laughs> 왜? 아니, 야, 너, 야! 아, 미쳐버리겠네. 스타팅도 똑같아. 야! 아, 씨. 아니, 저기 이러시면은, 아니, 아니, 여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아니, 너무 하신 거 아니? 아, 나 지금 전통 갔다고. 야, 잠깐, 안 되는데? 나 전통 갔는데? 어떡하냐? 잠깐만. 귀족제가. 아, 귀족제 가야 되나? 아, 귀족제. 귀족제 가자. 귀족제 가서 일단은 저거, 저거 뚫어야겠다. 아, 역사 반복되면 안 되는. 미치, 미쳐버리겠다, 진짜. 일단 전사, 일단 전사는, 아니, 왜.
Ah, vidunderligt. En ny udfordrer. Harald Blåtand byder dig velkommen til sit land.
가서 물고기나 잡어.
Jeg lytter.
왜, 왜 오는 거야, 도대체. 아, 도대체 왜 오는 거냐고. 오지 마. 아니, 저기요. 나 궁금한 거 있어.
मैं आपकी शांति की कामना।
왜 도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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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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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말을 해줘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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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미쳐버리겠네. 아, 진짜. 아니, 꿀잼감 노리는 거는 혼자 하시고, 왜, 왜, 왜 오시는 거예요, 도대체? 어? 동자? 아, 노동자. 아, 그래, 노동자 하나 뽑자. 그래, 씨. 왜, 왜 그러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D형 빠르게 타도하라고. 괜찮아요. D형과의 평화스러운 외교를 통한, 잠깐, 뭐 갔냐, D형. D형? D형? 신앙 갔어. 그래. 그래, 신앙 갔어. 이분들 신앙 갔어, 신앙. 괜찮아요. 신앙이면은 크게 걱정은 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야. 어. 꿀잼의 욕심. 아니, 왜? 아니, 아니라고. 왜 그러시니? 왜 그러? 아, 여기 또 뭐 있다. 자, 이러, 이렇게 된 이상 빠른 정찰. 어. 다행히 이쪽 산맥이 있어서 한 번에 넘어오는 그런 괴상망측한 그림은 나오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저의 목적은 여기, 아이씨, 쟤네 봐. 어, 저의 목적은 여기, 여기서 하나 데려오는 거. 음, 그겁니다.
아, 여기나 여기나 지금 하나를 데려오기만 하면 되는데 없네. 일단 얘는 대기, 얘는 원거리에서 툭 치고. 자, 과두제로 해가지고 전통은 다 올립시다. 전통은 다 올리고 연구 선택할 때 지금 석조기술 필요하지? 어. 가능해요, 가능해요. 사실상 얘가 어, 그니까 다단계, <laughs> 다단계라고 해야 되나? 그걸 좀 치고 들어오는 것만 아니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막 문제가 된다거나 그럴 건 없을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얘 참, 얘가 안 도와주네. 일단 노동력을 최대한 쓸어 담아야 되는 건 맞아. 지금 초콜릿도 있고 이거 석조 기술이 없구나. 석조 기술 오 턴. 초콜릿 달력, 보석, 보석 가서 뭐 이런 거 가가지고 최대한 행복도 지금 최대한 올리는 걸로 가고, 아르테미스 사원에 가는 게 조금 그렇지. 돈 올려야 되나? 일단 돈을 좀 올려봅시다. 괜찮아요. 아, 스타팅은 나쁘지 않아. 여기 온전히 내가 다 먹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막 스타팅이 아주 막 그지 같거나 그러진 않아요. 얘를 일단 어, 골드 파, 골드 벌고 노동자 올 때까지 왔다 갔다 하고, 노동자를 사실 하나만 얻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 피는 게 어디냐가 중요한데, 델리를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쓰면은 욕이고, 델리와 <laughs> 공존한다. 델리, 야, 말하고서도 <laughs> 웃긴데 델리와 공존을 하겠다 그러면 요쪽이에요. 위쪽이나 요쪽이야. 바다 쪽으로 하나 패야 돼. 아야, 좀 빨리 나와봐. 없냐? 아이, 넌 대기하고 옆으로 한 가서 쏴. 뻥. 아, 제네바에서 지금 한 명만 더 나오면 되는데 노동자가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더라고 보니까. 아, 뭐야, 얘는 또 왜 위에서 와? 아이, 좀 위에서 좀 오지 마. 아, 진짜 저분들 안 되겠네. 야, 죽이고. 일단 얘로 옆에 왔다 깔짝깔짝거리는 거 계속하고, 얘는 깔짝깔짝. 아, 야, 이거 참. 야, 너 델력 필요하지? 델력 없고 농장 지어. 어? 잡혔어. 아씨, 진짜. 뭔데? 왜, 왜, 왜 끌고 가는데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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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끌고 가시는 건데요, 도대체? 어? 니네게 무슨, 어? 어? 무슨 득이 있다고 끌고 가시는 건데요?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왜 끌고 가시는 건데 도대체? 아, 이해가 안 되네. 저기요, 나랑 놉시다. <laughs> 네, 네, 나랑 놉시다. 자, 이쪽 위에 뭐 지금 군락 같은 거 하나 있나 보다. 대상은 퀘벡하고 교류하라고 하고요. <laughs> 노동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필요 없어요. 개척자 바로 들어가는 판단도 좋. 개척자? 개척자? 아, 근데 개척자 하나 사는 게 안 낫나? 아, 수력. 아, 그래.
मेरे दोस्त, क्या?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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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요, 해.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뭐야, 전멸했어? 아, 전멸이 했겠지. 예, 야, 미안. 우리 평화, 세상엔 평화가 가득해. 좋아. 좋아요. 어쨌든 하나 확보했으니까 하나 가져간다고 해도 문제없어. 봐봐, 여기 있잖아. 그래, 있는 애는 있는 대로 놔두고 바빌론 문명으로 조지자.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석조 기술이 완료가 됐으니 어, 얘는 지금 어차피 언덕 보너스 받으면서 싸울 수 있는 거 아니니까 냅두고, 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옆에서 비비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체력 회복. 얘는 들어가서 채석장. 얘는 어 원거리가 확실히 좋긴 좋다 초반에. 아, 얘 봐. 자꾸 무시하고 가시네. 야, 어디에 가려고. 야, 지금 지금 어? 무시하냐? 야, 어, 어디서 발견했는데? 여기서. 여기는 뭐 델리가 알아서 하겠지. 아무래도 난 델리가 알아서 하겠지. 아, 즉시 회복 필요 없고, 정찰 시야 넓히고, 얘로 오는 기다려봐요. 얘는 천천히 가면 돼. 정찰병은 옆에다가 대기시켜 놓고, 정책을 최초 네 개 도시에 하나의 문화건물을 무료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는 네 개까지밖에 올리지 않을 거니까 그러면 됩니다. 달력 올려야 돼 지금. 간디 고전. 아, 간디 빠르네. 씨. 왜 빠른 거야 도대체. <laughs> 아이, 겁나 겁나 무한 확장 빠른 놈들 너무 싫어. 자, 얘는 뭐 적당히 때리면 되나? 일단 하고, 개척자예요. 개척자를 어디다가 피냐도 사실 좀 중요한데 지금 아, 여긴 너무 간디랑 싸우자잖아. 사실 간디랑 싸우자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해양 타일로 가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 이쪽도 나쁘지 않아. 내가 보기에는. 핵을 만들어야지. 아니, 왜, 왜 핵인데? 아, 그래, 합칩시다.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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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मेरे दोस्त।
너의 심성이 어떨진 내가 모르겠으나 합치자. 너 뭐 갔니? 그래서 신앙 이 갔어. 신앙 이는 나쁘지 않아. 우리와 초반 러시, 우리에게 초반 러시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거잖아. 그럼 돼. 사실 그거면 돼. 당신을 죽이지 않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안 죽이겠다는 건 아니야. 언젠간 죽일 텐데 죽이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그런 느낌이지. 자, 알렉산드리아 갖고 퀘벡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공격 좀 받아도 돼요. 저기는 그런 곳이야. <laughs> 괜찮아. 자, 됐어. 간디의 테마는 핵 아닌가요? 핵까지 얘네가 잘 간다면 문제가 없-, 아, 여기야. 잠깐만. 아, 여기가 사치는 여기가 많은데? 얘 못 가지. 여기야. 그러면 야만인 주둔지고 뭔간에 뜯어내 그냥. 어? <laughs> 뜯어내. 여기 가서 이제부터 건물을 지어라. 항해 바퀴 일단 바퀴 뚫고요. 지금 하는 게 사실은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정상적인 건 아니고, 음, 곡물 창고 가자. 일단 이거는 식량 집중해가지고 최대한 확장하는 쪽으로 하고. 아, 요, 교역료, 교역로 약탈 당함. 죽을래? 아이씨, 짜증나네. 야, 누가 약탈하래. 야, 지금 이거 딱 들어가면 끝나는데. 여기서 석재 공장을, 아, 가자. 대상을 사실 올려서 간디랑 무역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자, 얘는 하고, 얘는 초콜릿을 딸 수 있지? 초콜릿을 딸 수 있으면 초콜릿을 따고. 너 뭐야? 야, 씨, 너 그러는 거 아니다. 너, 야, 와, 저, 저, 저 심보 보소. <laughs> 저, 저, 저놈 저거 심보 보소. 야, 오케이, 파괴했고. 아, 도망가. 야, 저거, 야, 이걸 먹으려고, 씨. 너 그런 거 아니야. 너 올라올 거지? 봐요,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봐, 이거 봐. 얼마나 저 나쁜 놈이에요, 저거. <laughs> 아, 진짜.
알았어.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세요. 한 턴만, 두 턴? 두 턴만 더 있으면 넌 끝납니다. 아, 자꾸 약탈하시네. 저기요. 그러지 마십시오. 왜 그러십니까? 아, 진짜. 그리고 대상을 지금 짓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 성소를 갑시다. 얘는 위에 가서 농장 건설하고요. 아, 청동기술로 개간해야지. 아, 야, 그만 부숴. 아, 왜 그래? 너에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부수는 게. 어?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무슨, 무슨 치열한 전투? 죽나 얘? 죽을 수도 있겠다. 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너는 도대체. 하, 진짜. 일단 큰 거 해결했어요. 야만인데 해결했어. 여기다 농장 지었고, 여기다가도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음, 얘 좀 기다리고 일로 가자. 농장 지었고, 언덕에다가 채석장 뭐 그런 거 하나 짓고, 광산. 우리 왜 불행하냐? 우리 왜 불행하구나. 아, 우리 왜 불행하구나. 그렇구나. 카카오 먹으러 가자. 카카오. 자, 초콜릿 좀 먹는 거 좋잖아. 어, 간디. 스톤헨지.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스톤헨지. 아, 좋아요. 왜, 왜 스톤헨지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스톤헨지. 어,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갑시다. 이거 한 다음에 달려가도 될 것 같아. 자, 대농장을 짓죠. 코코아는 중요하니까. 아, 왜 우리 불행하냐, 우린. <laughs> 왜 우리 불행함? 우리 너무 불행한데? 너무 불행하다. 자, 도서관 가야 돼요, 도서관. 우리 지금. 도서관 가고 와, 문자 완료됐잖아요. 그러면은 수학 갈까? 법원, 공중정원. 야, 그래. 아카데미 필요 없어. 기술 발견해. 수학해, 수학. 그리고 정책 도입해가지고 지금 가-, 불행 감소시켜야 돼. 어, 일단 조금이라도 행복해야 돼. 조금이라도. 대상은 아, 제네바보단 퀘벡이 나아요. 교역로가 좀 살아있어. 얘는 여기로 가서 복구하고. 우리 한 명 더 있지? 아, 너 그래. 대농장.
일단 얘는 대기. 사실 문명이 되게 좀 편안한 그 이유라고 생각하는 게 급작스런 막 그런. 얘는 또 어디서 왔어? 아, 미치겠네. 위에 뭐 있냐? 아니, 아, 뭔데? 위에, 위에 뭐 있냐? 아, 진짜. 아니, 위에 있을 데가 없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쟤는? 아, 저 창병 하나. 지금부터 저희를 굉장히 괴롭힐 만한 저 창병입니다, 저거. 간디보다 쟤네가 더 싫어. 간디는 예상이라도 되지, 쟤네들은. 아, 진짜. 다행히 신앙 삼.
Hildai.
어, 힐 다이. 아, 주, 죽을 것이다.
Ja.
He'll die. 오케이.
मैं आपकी शांति की।
아, 샨티 샨티. 요거파이야. 자, 고전. 바빌론 궁병은, 아이씨. 야, 너 자꾸 그럴래? 왜 그러세요, 아까부터. 아, 진짜. 일단 빼. 일단 빼. 자, 창병으로 같이 쑤셔도 되고, 사실은, 어, 창병으로, 창병으로 같이 쑤시나? 아, 근데 이거 너무 좀 그런데. 이게 지금 공격적인 문명이 아니에요, 사실. 그 제가 지금 하는 애들이 공격적인 애들이 아니어가지고 막 초반에, 아이 진짜, 야, 왜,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진짜. 초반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미스가 나게 되면은 힘들어. 아이, 어디까지 가야 되니? 일단 존경한 신앙 있을 거야. 어, 신앙 가. 그리고 얘는 코코아. 안 들었니? 대농장. 농장에. 어. 아, 원래 <laughs> 평화, 평화 물리, 아니, 평화 물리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맞는데요. 아, 지금 평화 물리도 때려 박아면서 사실은 해야 되는 거라. 일단, 일단 얘 내려가서 얘네 죽이자. 그리고 노동자는 필요 없어. 이제 개척자를 하나를 찍어낼 타임이 아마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삼백칠십이죠. 삼백칠십이면 일단 놔둬. 차라리 공중전원 정원을 가자. 공중정원 들어가면 사실 좋아요. 정, 정찰배 일단 이거 하고 잡어. 어디까지 가냐 얘네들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찔러. 어.
이쪽 위에 뭐가 있다는 건데. 기마줄 창병 찔러. 어디 있다. 얘, 얘로 그냥 계속 그거 할까? 정찰 돌릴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우리 초콜릿 살아있고 코코아 살아있고 석재 살아있냐? 궁병이 아 여기 있네. 아이씨, 야씨, 그러지 맙시다. 왜 그럽니까? 저, 아 진짜. 창병 일로와. 저기 있네. 야, 이런 데 숨어있으면 이거 아 진짜. 일단 종교 창시도 막 되고 있고 뭐 우리와는 다른 삶을 다른 문명들은 살고 있네요. 좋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우린 계속 원거리 공격만 하면은 여기서 얘가 못 오고 끝날 거야. 하... 이렇게 내정을 다지고 있는 사이 여기 한번 훑잖아요. 델리 있고 이제 뉴델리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막 세 개, 네 개 막 알 까고 있을 거야 전에. 안돼 안돼. 창병으로 정찰합시다. 얘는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그리고 얘는 자동 정찰을 돌립시다. 얘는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이 교역로. 아니 왜 바빌론이, 바빌론이 저거를 못하지? 어? 아 이상하잖아 뭔가. 병마용 떴고 성소 떴고 도서관에 가는 게 맞는데 얘는 또 왜 도끼병이 와서 난리를 치냐. 아이씨. 야, 너, 너 일로 와봐. 아까 아 진짜 도끼병 <laughs> 도끼병이 세거든요 이게. 야 하나 오겠지, 올라타겠지. 아니네. 자, 주수진지 파괴하고요. 얘네 쏴버려. 어. 너 아쉽겠다. 여기 뭐 우리가 약탈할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자, 일단은 우리가 먹고 살 거를 걱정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우선적으로는. 얘가 문제지 지금. 얘가 얘가 아카드 깔짝깔짝거리는 저씨 저씨 어휴 싫어. 자, 우선 저희가 생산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광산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언덕, 언덕에는 광산이 맞아. 아니 왜
Χαῖρε καὶ δέ, Ἀλεξάνδρος εἰμι, υἱὸς τῶν ἀνακτῶν καὶ ἔκονος τῶν θεῶν.
너, 너 좋겠다. 사치 자원 많아서.
Ἀκούω.
너 딴 데 가서 싸워라. 딴 데 가서 싸우시고. 아, 뭐 신경 쓰지 않아요. 알렉산드리아 같은 애들보다 눈앞에 너무 거대하신 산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으나 짜증은 나네요. 여기 도와주자, 퀘벡.
자, 오, 공중정원 떴고요. 나이스. 좋아요. 퀘벡 도와주십시다. 어, 퀘벡 도와주고, 사실 이거 아르테미스 사원이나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어요. 병마용도 당장은 필요 없기 때문에 행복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공병은 얘 죽이고. 왜 이렇게 불행하지? 아, 왜요? 왜, 왜, 왜? 얘 도와주자. 도와주고, 이 뒤쪽으로. 아, 여기 브리셀 숨어 있었네. 이거, 이거 깨달라 그러고, 야, 지나갑니다 할게요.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그리고 얘는 지금 어차피 여기다 못 짓고, 초원. 뭐야? 얘가 일로 넘어오게 하고, 얘를 일로 갑시다. 어, 농장 지어야지 뭐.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금 사실 공격, 우리 쪽을 칠 수 있는 공격 루트는 그렇게 막 뭐 단순합니다. 어, 단순해요 사실. 보면은 이 여기에 넘어오는 애는 없을 거야 상식적으로. 결국은 이쪽을 타고 넘어오는데 결국 부에노스아이레스랑 제네바가 막고 있어서 나랑 싸울 놈은 얘예요. <laughs> 결국은 나랑 싸울 놈은 쟤인데, 아, 이거 참 그렇긴 하다. 이게 참 애매하긴 하다. 그치? 자, 병마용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대상 갑시다.
Toj óolal díscolo.
아, 파칼.
Ku ya'ala'al k'éentaj áak'ab.
파칼은 괜찮지. 파칼까지는 괜찮아. 어떤 식으로 갔는지가. 전통 신앙 오를 갔어? 야, 너 신앙 오 찍고 그 다음에 명예 찍으면 안 된다. <laughs> 신앙 오 찍고 명예 찍으면 큰일 납니다. 아, 그러지 마십시오. 어. 자, 바빌론. 신앙 오 찍고 명예 찍으시면 큰일 납니다. 아, 싫어요.
Le k'u'ux t'ile'.
돈 필요해. 나. 돈 필요해요. 돈. 돈이 마이너스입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요. 내가 이거는 어쨌든 파괴를 하고 가면 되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식량 보너스를 하면은 되지. 아, 원래 인생은 도르마무니까 뭐 괜찮아요. <laughs> 자, 제네바로 가고요. 노동자. 야, 그래도 플러스에 됐다. 다행, 다행이네. 그래도 대상 찬스 쓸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네. 자, 이 근처는 일단은 다 얻어낸 것 같은데 지금 이 밑으로 빠지자. 그러면 얘를 한 턴 가서 때려. 때리고요. 대상으로 두 개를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음, 대상은 다 채워서 일단 채워놓으면 어쨌든 돈이 되니까 저쪽은 놔둡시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문명은 설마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잖아. 브리셀하고 관계 조금씩 올려놓고, 너 오지 마라. 저거 내 거다. <laughs> 저거 내 거다. 자, 골드 됐고. 어, 뒤쪽에, 아, 여기에 카우팡이 있네요. 안녕.
Hil dig.
너,
Værsgo.
너 누구랑 싸우고 있냐 도대체? <laughs> 누구랑 싸우고 계세요 도대체? <laughs> 이상, 이상하신 분이네. 자, 노동자 여기도 대농장 건설해서 가면 될 것 같고, 파르테논 신전, 아, 자꾸 밑으로 내리는 습관 버려야 되는데, 숙소, 음, 대상 숙소 가서 이제 조금씩 늘려가면 될 것 같아요. 아이, 뭐야, 우리, 우리 왜 또 이렇게 좋아졌냐? 어, 뭐가 보르, 어, 필요 없어. 병마용 필요 없어. 부에노스아이레스 뭐. 우리 지나갑니다. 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약해요. 불행한 나라야 우리는. 우린 기본적으로, 어, 불행한 나라이기 때문에, 야, 이거, 야, 대리석 먹자, 대리석. 대, 우리 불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 어려운 나라 아닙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쓰레기 같은 <laughs> 나라예요. 미안하지만 그렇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나갈게요. 등, 야, 우리 등대 만들고 있는 나라야. 너네처럼 무슨 뭐 선진 무슨 뭐 문물을 받아들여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는 다, 아이, 참 아닙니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쪽에서 뭘 한다라고 했을 때 쟤네 또 이상한 거 하지라고, 아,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